부추 나물을 무칠 거예요. 부추는 한 이십 초 정도를 데쳤습니다. 그래가지고 찬물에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를 기니까 칼로 좀 도마다 놓고 좀 썰어주세요. 저는 준비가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놓고 무쳐 보겠습니다. 뭐 넣을까요? 멸치액젓 저 한 스푼 넣을게요. 그 다음에 마늘 반 스푼 안 되게 넣습니다. 그 다음에 국간장 한 스푼 넣을게요. 참기름도 한 스푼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참깨도 깨 가루입니다. 이거는 갈은 겁니다. 그래서 바로 무쳐 보겠습니다. 어, 오늘은 나물을 한 네 가지 정도 하네요. 먹어보겠습니다. 간이 딱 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 위에다 살살살살 더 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